이야! 나도 간다. 탕, 탕, 탕. 쭈. 오. 오. 바로 죽네. 슈. 오, 가루로 변하고 있어. 쏘. 와, 대박. 와, 진짜 대박인걸? 갤럭시 포스? 하? 어때? 내가 이렇게 세다고 했잖아. 오, 그러네. 세다, 그렁. 오, 진짜 세긴 세네. 진짜. 우리 어디로 가볼까? 어디? 어디로 가볼까? 너 왜 맨날 까먹냐고. 집이잖아, 집. 아, 집으로 가볼까? 좋아. 우리는 빨리 합체 분리할게. 띵, 띵. 와, 변신 완료? 정말 대단해. 정말, 정말. 맞아, 진짜 대단해. 저렇게 나쁜 놈을 흔적도 없이 만들다니. 맞아, 크롱. 왠지 조금 무섭다, 크롱. 그럼 우리 좀 집에 가볼까? 좋아, 나 집에 갈게. 우리도 집에 갈 거다, 크롱. 나도 집에 갈게. 나도 집에 간다. 해. 뭐, 나도 집에 가야지. <laughs> 친구들, 안녕. 친구들 편식하지 말고 다음에도 멋진 모습 보여주길 바래. 그럼 안녕. 안녕. 안녕.